발이 알아서 움직일 때가 있습니다. 그건 아마 내가 가야 하는 길을 나보다 더 잘 알고 있기 때문이겠죠.
대리님!
어, 왔어?
무슨 생각을 그렇게 하세요? 아무리 불러도 못 들으시던데.
생각은 무슨. 원래 출근길은 발이 알아서 움직이는 자율주행이잖아.
대리님 머릿속엔 진짜 일밖에 없구나. 오전에 자율주행 피티 있어요? 난 또 무슨 남자라도 생겼나 했네.
몇 달 동안 기다렸던 여행이나 사랑하는 사람과의 데이트면 좋겠지만 오늘도 제 발이 향하는 곳은 회사입니다. 어제 같은 오늘의 반복.
아, 괜, 괜찮으십니까? 어디 다친 데는 없으세요? 아, 이거 어쩌지?
근데 이 사람
안녕하십니까? 신입사원 이경윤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손수건은 그냥 가지셔도 돼요. 제가 실수한 거니까요.
네.
실수? 무슨 실수?
넌 일 안 하니? 출근했으면 일하자.
어? 지금 말 돌리시는 것 같은데. 둘이 아는 사이구나? 맞죠?
어, 오늘 처음 본 사이.
처음 본 사이의 대화가 아닌데. 아, 일 안 해요? 아, 출근했으면 일을 해야지.
마음도 자율주행을 시작한 걸까요? 너무 메말라 있던 마음 때문인지 아주 작은 호의가
어디 다친 데는 없으세요?
어? 대리님, 오늘 볼터치 했네요? 얼굴 완전 빨개.
아, 진짜 좀 이상하게 자꾸 호감으로 보입니다. 어쩌면 제 앞에 놓여진 장애물을 무시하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아! 아우!
대리님 오늘도 출근하시면 커피 드실 거죠?
어, 네.
오늘 점심에도 커피 드실 거죠?
네.
퇴근하고도 커피 드실 거죠?
네.
그럼 오늘 퇴근하고 저랑 맥주 드실 거죠?
네. 네? 하지만 아무리 돌아가려 해도 목적지는 변경되지 않습니다.
돌아가려고 애써도 제자리를 찾는 자율주행처럼.
돌아가려고 애써도 제자리를 찾는 자율주행처럼.